최근 소프트웨어 기술의 발전으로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도 알고리즘이나 빅데이터, 에이아이 등 소프트웨어 적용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LG Display도 이를 통해서 화질 완성도를 더욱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소프트웨어 측면의 알고리즘 기술인 Meta Multi-Booster와 Detail Enhancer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Meta Multi-Booster는 엠엘에이 플러스가 하드웨어적으로 만들어낸 높은 휘도를 바탕으로 시청자가 보는 영상을 정교하게 분석하여 밝기를 최적화하는 알고리즘입니다. 패널 내 픽셀 특성 데이터를 기반으로 패널 구동칩에 내장된 화질 알고리즘이 밝게 표현해야 되는 부분에 에너지를 더욱 모아줘서 더 밝아 보이게 해주는 거죠. 메타 테크놀로지 이 점 영은 엠엘에이 플러스와 Meta Multi-Booster의 결합으로 최대 휘도 삼천 니트를 달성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보는 세상은 티비 속 세상보다 훨씬 명암의 범위도 넓고 색상도 풍부하기 때문에 이렇게 최대 휘도가 높아지면 밤하늘에 밝게 빛나는 오로라처럼 밝은 부분은 더욱 밝게, 어두운 부분은 더욱 어둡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실제와 같이 입체감 있고 생동감 있는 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콘텐츠를 감상할 때 어두운 밤 장면 같은 데서 화면 속 인물이나 공간을 인지하기 어려운 경험이 다들 있을 텐데요. 이는 일반적으로 디스플레이가 밝은 영상보다는 어두운 영상에서 정확한 화질 구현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런 저개조 화질의 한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Detail Enhancer를 개발했는데요. 어두운 장면에 Detail Enhancer가 적용되면 고도화된 화질 알고리즘이 화면을 분석해 인접한 픽셀 사이에 색상이나 밝기에 미묘한 변화를 주어 추가적인 색상이나 음영을 만들어냅니다. 또한 오엘이디 특유의 픽셀 dimming 기술로 더욱 섬세한 표현이 가능하죠. 이처럼 영상 밝기에 관계없이 일관되고 정확한 색을 표현해 원작자의 의도대로 영상을 왜곡 없이 감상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화질 개선이라고 하면 하드웨어적 성능에 좌우되는 것을 떠올리기 쉽지만 색 재현력, 디테일한 묘사 등 단순 하드웨어적 설계만으로는 해결이 어려운 부분이 있죠. 그렇기에 인간의 눈처럼 패널이 스스로 영상을 구분하고 설정을 조정할 수 있는 인지 기능이 필요하다는 발상에서 패널의 고도화된 알고리즘을 접목하게 됐습니다. 이는 엘지 디스플레이만의 핵심 노하우가 집약된 기술로 단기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연구하고 분석해온 결과입니다. 이번 메타 테크놀로지 이 점 영이 세상에 공개됐을 때 고객들은 한층 더 밝아진 휘도로 기존 패널 대비 더욱 생생하고 입체적으로 보인다, 저개조에서의 세밀한 표현력이 느껴진다와 같은 반응을 보였는데요. 메타 테크놀로지 이 점 영은 하드웨어의 진화를 넘어 알고리즘을 통해 한 개 이상의 휘도를 구현해내며 엘지 디스플레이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내추럴 리얼리티에 더욱 가까이 다가갔다고 자부합니다. 앞으로도 화질의 최정점인 실제 눈으로 보는 것과 같은 디스플레이를 구현하기 위해 엘지 디스플레이는 혁신적인 기술 개발을 지속적으로 이뤄나가겠습니다.